마치 물속을 유영하듯 우주를 자유롭게 떠다니며 웅장한 자태를 나타내는 우주선. 그 위엄에 걸맞는 모습과 마찬가지로 인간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도의 기술이 집약된 외계인의 우주선이었는데요. 이들의 목적은 각국의 주요 도시를 습격하는 것을 시작으로 전 인류를 몰살한다는 무시무시한 계획. 심지어는 사전 준비가 거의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인간들을 향한 무자비한 공격이 시작되는데, 초속 7km 이상의 속도로 움직이는 우주 쓰레기로 인해 침략을 목적으로 온 지구에 비상착륙을 시도하게 되었죠. 이러한 사실을 알 턱이 없는 지구에서는 한 남자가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블랙 기업의 표본이라 할 수 있는 권위적인 사장 밑에서 온갖 굳은 일을 맡아가며 혼자남아 일처리를 하는 피곤함에 찌든 평범한 회사원이었죠. 직원의 모습을 감시카메라로 감시할 정도로 악덕 기업임은 확실했지만 오히려 이것이 지금부터 일어날 세기의 대사건을 촬영할 유일한 수단이었다고는 아무도 예상치 못했을 겁니다. 물론 뭐가 보이기는 해야겠지만 말이죠. 우주선의 크기가 나노기술 뺨치는 탓에 남자는 외계인이 지구를 침략하러 왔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는데요. 설령 진짜 외계인이 눈앞에 나타났다 할지라도 퇴근이라는 두 글자보다 큰 관심을 끌 수는 없었을 겁니다. 왜 일처리가 늦어졌는지 알 수 있을 것만 같은 직원 뒤로 외계인의 우주선이 크기는 작을지언정 인간의 기술력을 아득히 넘어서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 이들은 기체에 치명적인 손상이 가해진 것을 확인하고 곧바로 계획을 수정해 새로운 작전을 세우는데요.
바로 주변에 가장 쓸만한 생명체 하나를 선별하여 다른 모든 인간을 관리, 감독하는 통솔자로 임명하는 것. 하지만 외계인의 입장에서는 생물과 무생물마저 구분되지 않는 상황. 결국 지능이 바퀴벌레의 2.5배밖에 되지 않는 눈앞의 남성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다만 애초에 적당히 말귀는 알아들으며 지능은 높지 않은 편이 오히려 조종하기 쉬웠습니다. 그런 점에서 남자는 그들이 원하는 인재로 최적의 조건이었죠. 외계인은 그의 컴퓨터를 순식간에 해킹한 것도 모자라 지구에 존재하는 수천 개의 언어를 단 몇 초 만에 분석한 뒤 남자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불법 프로그램이라도 감염된 것인가 싶어 서둘러 전선을 끊어보지만 그들의 기술력 앞에서는 쓸데없는 저항이었습니다. 결국 지금 상황이 결코 장난이 아니라는 확신만이 더해질 뿐이었죠. 그들이 제시한 조건이란 인간들의 통솔자가 되는 것을 대신하여 내려주는 압도적인 힘. 이는 다시 말해 권력을 뜻했고 지금껏 줄곧 을의 입장에서 살아가던 남성은 한순간이라도 저항하기는커녕 자신이 진정한 지배자라는 사실을 세상에 알리기로 했습니다. 가장 먼저 재수없는 사장놈에게 말이죠. 버튼을 누르는 순간 돌이킬 수 없었으며 한껏 거만해진 표정과 함께 인간 그 이상의 존재로 거듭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남자가 간과한 사실이 있었죠. 원래 복잡한 기계일수록 망가지기 쉽다는 것 말입니다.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남자는 열심히 꼼지락거려 보지만 이미 기회는 제 발로 걷어찬 뒤였습니다. 이제 남성에게 남은 것이라고는 생쇼를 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기록된 감시카메라의 영상과 사장님의 부재중 전화로 불타는 전화기뿐. 영화는 끝이 납니다. 블랙 기업에서 혹사당하며 항상 을의 입장에서 지내던 남성이 우연한 계기로 인해 선택받은 인간이 되지만 잠깐의 거만함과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 앞으로의 인생이 나락 그 자체가 되어버린 단편 영화 셰퍼드. 처음 영화를 봤을 때 나오는 우주선을 보고 별다른 스토리 없이 그저 CG 기술만 앞세우는 평범한 SF 영화라고 생각했는데요. 다만 우주선의 크기가 남다르다는 내용부터 영화가 상당히 재미있게 돌아갑니다. 모든 사람이 평등한 시대라고 하지만 나이차라던가 회사 간의 직위 등 사람들 사이의 상하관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또한 그 암묵적인 상하관계에 밀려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해야 하는 상황 역시 살아가다 보면 한 번쯤은 마주치기 마련이죠. 만일 영화 속 남자처럼 그러한 상하관계를 한순간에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 찾아온다면 여러분은 어떠한 선택을 하실 건가요? 그 기회를 잡고 날아오를 것인지 아니면 권력에 심취하여 혐오하던 대상처럼 변해버릴 것인지 선택을 하는 것은 본인의 몫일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